남욱이의 욱기는 일상. 안녕, 내 이름은 김... 어머, 어, 어, 어머, 어머.
진짜 깜짝 놀랐어.
왜, 왜, 왜 엎어졌니?
와, 와.
안녕, 내 이름은 김... 어, 왜, 왜.
아니 계속 가라.
김남욱.
안녕, 내 이름은 노루군입니다.
오늘은 저희가 드디어 만났어요.
그럼요.
팔 년차 뷰티 블로거, 햇수로는 삼 년차, 십오, 십육, 십칠, 햇수로는 삼 년차 뷰티 유튜버 노루군님을 모셔왔습니다.
그치.
본명은 황종도비, 나이는 개띠,
<laughs> 무슨 취조당하는 기분이야.
친구입니다.
아, 반갑습니다.
네, 반가워요.
네.
지금이 어, 거의 한 시가 됐는데 노루군이 우리 집에 한 일곱 시쯤 왔어요. 지금 이제 한 두 시간, 네 시간, 여섯 시간 가까이 됐는데 어, 참 많은 일이 있었습니다.
음. <laughs> 안 돼.
뭐 어떤 뭐 이런 얘기도 하고 저런 얘기도 하고 얘기하고 막 얘기하고 또 계속 막 그러고 뭐, 뭐 어쩌고 저쩌고 막 이런 얘기도 해가지고 친해졌습니다.
와. 오. 네, 그래요.
그래서 오늘은 저희가 무엇을 할 거냐? 바로 뷰티 유튜버 노루군을 모셔왔으니까 제가 화장을 한번 받아볼 겁니다. 그냥 받으면 재미없죠.
네. 껴?
뒤집어서 화장을 받을 겁니다. 그리고 얘는 눈을 가릴 거예요. 그래서 화장품들을 선정을 해와야 되는데 일단 화장품을 고르러 갑시다.
이러고요?
네? 아니요, 벗어야죠.
<laughs> 아, 예, 그렇죠.
그러면.
별로, 아, 일단 이거는 피부가 안 닿는 거니까 서로 상관없는 거.
혹시 뭔가 없다 싶으면 제 책상으로 가도 됩니다. 네.
프라이머, 프라이머. 요거 내가 잘 쓰는 수분 프라이머. 투쿨포스쿨. 저번에 샘플 받고 너무 좋아서 저기 정품 샀어, 저거. 남욱이가 준 쿠션.
어, 남, 남주쿠, 남주쿠.
나 좀 많이 들고 왔어, 오늘. 남주구나.
하라주쿠, 하라주쿠.
<laughs> 뭔, 무슨 느낌이야 도대체?
하라, 하라주쿠.
요거 내가 잘 쓰는 아이브로우.
아이브로우.
아, 요거 하이라이터. 내가 요거 좀 촉촉해서 잘 쓰고 있어. 요것도 내 인생템, 애교살 그리는 거. 어.
이네, 이네.
그게 뭐야?
인생템 애교살 그리는 거.
<laughs> 별걸 다 들고.
<laughs> 립은 저쪽에 다 있습니다. 저쪽에.
그래도 이게 아무리 저희가 힘들게 하는 메이크업이지만 그래도 좀 이제 완성도를 위해 색깔을 그래도 맞춰볼게요, 좀.
네. 네.
본인이 제일 좋아하는 색깔이 뭐죠?
저는 아찔한 맥칠리어.
아, 그러면 엠엘비비 골라야겠다.
<laughs> 아, 좋아요, 좋아요.
<laughs> 그럼 엠엘비비 골라야겠다.
원래 본인이 하셔야 되는 거니까.
그럼.
근데 엠엘비비가 My Lip But Better이잖아요.
어. 응. 응, 내 입술 같은 색깔이지만 되게 나아 보이는 색깔.
근데 입술이 검은색인 사람은 어떻게 해요?
아, 그래요? 그 원하시면 그걸로 바꿔.
입술이 검은색인 사람은 엠엘비비가 블, 블랙 립이네요. 겨울에 막 추워가지고 감기 걸려가지고 입술 파란색인 사람은 이제 파란색이 엠엘비비가 되네요.
<laughs> 어디, 어디까지 갑니까 도대체?
<laughs>
어, 두근두근 좋, 조태핑. 개. 아, 조태핑 개.
조태 핑계. 어.
그 다음에 라이너.
라이너는 제가 몇 개 없긴 한데 이쪽에 있어요.
어딨죠? 아, 그래요?
네.
몇 개 없으면 이 중에 제일 파격적인 색깔 없나요?
이쪽에 있는데 저는 브라운밖에 없어요.
아, 그래? 라이너가 브라운밖에 없다고?
네.
불색, 블랙인데 이거?
아, 그런 거는 랜덤박스 같은 데서 나온 걸 거예요, 아마.
아, Face It Waterproof Auto Liner. 아, 오케이, 콜. 게임을 시작하지. <laughs> 게임을 시작하지. 자, 일단 이 제품부터 사용을 해볼게요. 이 제품은 맥의 뭐지? 아, 알았어, 뿌릴게. <laughs> 아, 그 잠깐, 이거 솔직히 좀 약간 히드라 침같이 이게 발 분사가 돼가지고
<laughs> 너무 깜짝 놀랐네. <laughs>
좀 멀리서 뿌려야 되나?
음, 음, 좋아, 좋아.
막 뿌려도 되나 이거? 내 건, 아, 내 거구나. 됐어요. 되게 앞, 좀 앞날이 많이 걱정되네요. 네. 이러다가 갑자기 또 눈 한번 찌르면 또 이제 네, 큰일 나죠. 그죠? 이러다가 눈 찌르면 어떡해요?
고소할 거예요.
<laughs> 안돼, 살려줘.
네. <laughs> 네네.
안돼, 살려줘. 이건 근데 수분 프라이머라 가지고.
오.
어, 많은데?
굉장히 많은 것 같은데.
<laughs> 잠깐만, 이거 많은데? 여기가 어디야? <laughs> 볼, 볼, 볼이요?
볼이요, 볼. 네, 볼.
네, 볼이요. 이거는 사실 원래 모공 프라이머는 밀으면 안 되는데. 아, 이거, 나 이거 볼 맞아, 여기?
네.
볼 맞아?
입술, 입술로 가고 있어요, 지금.
아, 그래?
아, 네. 볼, 볼, 아, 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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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코.
아, 볼 맞아. 아, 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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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 어딘지 알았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느낌 알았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느낌 알았지?
어. 오케이. <laughs> 잠깐, 콧구멍이. 잠깐.
콧구멍에 손 집어넣으면 안 돼.
아, 아니야. 안 집어넣었어요. 나름 나름, 나름 정성스럽게 서비스 해준다. 이렇게 두드려준다고. 그러면 얘를 눈 밑에 바르고, <laughs> 얘를. 오케이. 오케이. 아, 왜 안 나와?
눈 밑을 자를 수가 있어요?
눈 밑에 할 수 있어. 눈에 들어가면 말해야 돼, 이거 진짜. 어, 아, 여기. <laughs> 자꾸 콧구멍. 아, 요즘 콧구멍에 손이 가는 건지 모르겠다. 나 천재야, 좀. 그 다음에 인중. 아까 제가 제일 많이 짚었던. 뭐 어디? <laughs> 왜, 왜, 왜?
<laughs> 입술에 바르고 콧구멍에 <laughs> 집어넣고 아주 난리가 났네.
됐어, 여기까지.
네, 네.
아, 근데 느낌상 얘가 하일러 같, 하이라이터 같은데? 이거 하이라이터면 안 되는데?
어, 듬뿍듬뿍 바르시네.
이거 살구색이야, 이거.
<laughs> 몰라, 나는. 살구색이야, 이거?
어.
응. 근데 이거, 이거는 솔직히 꼼꼼히 해줘야지. 오! 난 절대 내가 하자고 한 거 아니야. 날, 날 원망하지 마.
그래, 그래.
난 단지 그냥 놀고 가고 싶었을 뿐인데.
그래.
건성들은 메이크업 할 때 단계마다 이게 미스트를 뿌려주면 좋대.
그래?
어. 됐다. 들어갔니? 쌓였니? 그 다음에 이어서 훌라를 사용해서 contouring 해주겠습니다.
네네. 개그로 안 가려고 이분 되게 진지하게 하고 계세요. 막 손등에 덜어내고.
그럼요. 그럼요. 아니, 왜냐면 그래도 나름 사람 만, 사람 만들어야 되잖아요, 솔직히.
나 같으면 어차피 안 보이는 김에 그냥 조져놓자 할 텐데.
오.
오, 코 쉐딩.
아, 왜냐면 지금 브러쉬가 없어서 내가. 아, 점점 할수록 나, 나 걱정된다. 여기가 왼쪽 눈이죠?
아니요, 오른쪽 눈인데요.
아, 그래요?
네. 왜, 왜 코 먹어?
<laughs> 아니, 안 먹었어. 안 먹었어. 이거는 그래도 솔직히 구분이 가는데 안 간다고 뻥치고 내가 이거를 아예 이거 브로우처럼 쓸 수는 없잖아요, 그죠?
저는 아치형으로 해주세요.
아치형이요?
네.
빗어주고.
와, 할 거 다 한다.
그럼 할 건 해야지. 오케이, 자 이렇게 해서 아이브로우 끝내고 그 다음에 아니지.
아이브로우 한쪽만 하나요?
아, <laughs> 잠깐만. 아니지, 잠깐만. 아, 근데 지금 너무 떨리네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또 하나의 복불복.
한쪽은 앞을 보여주고 한쪽은 뒤를 보여주면 뭐 저보고 뭐 어쩌라는 거죠?
자.
둘 다 뒤를 보여주고 <laughs> 저보고 뭐 어쩌라는 거죠?
자, 아, 그래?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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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는
<laughs> 오, 되게 잘 바른다.
웃기지 마.
원래 저렇게 빨가면 되죠?
아, 이거 빨간 거야? 아, 잘못 발랐는데 그러면?
나루토가 돼가고 있다.
<laughs> 잠깐, 뭐라고? 오늘 약간 또 봄봄한 메이크업이잖아요, 우리가 또.
그런 거였어요?
네, 오늘 그 맞춘 거잖아요. 이제 대장전이 끝나가는구만.
이쁘니 봉또야?
음.
근데 봉투가 무슨 뜻이야?
동석이를 귀엽게 말한 거야.
아, 그래? 그 다음에 요거는 아까 더페시아 페이스 잇 아이브로 아이라이너. 생각해보니까 난 왜 눈을 감고 있지 이거 해놓고? 원래 이게 점막을 들어갖고 메꿔야 되는데 안 보이니까 눈 감으셔야 돼요. 이제 다 다치면 큰일 나요.
네.
눈은 꼬리를 내릴까요? 올릴까요?
올려요.
올려요?
네, 딱 아치형 눈썹이었으니까.
눈썹이랑 만나는 거 아니에요 그러면? <laughs> 눈 감고 계신 거 맞죠?
네, 눈 뜨고 있으면 저 죽어요.
<laughs> 아, 이따 나 어떡하지?
아닌데요? 뚱인데요?
왜 이렇게 좋아하니?
아, 나 저런 거 좋아해. 자, 마지막 블랙 루즈 lip matte, matte 뭐 이거 lip pencil Feel Me. 자, 마지막으로 이제 저를 느끼시고 이제 끝내시면 됩니다. 그라데이션을 좋아하시나요? 풀 커버를 좋아하시나요?
아, 저는 요번에는 풀 립으로 하겠습니다.
와,
약간 릴리 뭐 메, 메이 네, 그런 느낌.
릴리 메이맥, 릴리 메이맥. 오케이, 오케이, 릴리 메이맥. 아, 이제 그 콧구멍이 자꾸 찔러요.
봉또 어떻니?
오케이.
좋아, 좋아, 좋아.
자, 마지막으로 픽서를 한 번 더 뿌려주고 메이크업 마무리 해주겠습니다.
좋아?
이제 끝났습니다. 아, 촉촉해. 됐다. 오케이!
돌아오겠습니다. 화면을 한번 볼게요. 저 일단 먼저.
아, 잠깐만. 뭐 안 한 거 없겠지, 근데?
와우.
아.
뭐 많이 묻혀 드셨네.
아, 잠깐만.
어, 와, 일단 제가 한번 볼게요.
벗어도 돼, 이제?
이야.
나 이거 어떡하지?
와우.
큰일 났다.
약간 <laughs> 릴리 메이맥이다.
<laughs> 아니, 나 잠깐 안 좋은 의미 같은데 지금.
이야.
이거 눈썹이야?
그 눈썹이요.
뭐가?
이거 눈썹 그린 거야 이거? 어머, 눈썹이 여기 달려있어?
와.
와.
아, 그렇게 말하지 마. 아, 어떡하지? 어떡하지?
아이라인을 언더에다가 다 그리셨네요.
<laughs>
잠깐만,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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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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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안대를 벗어주세요.
예. 알겠습니다. <laughs> 오! 오, 뭐야? 어, 잠깐만. 와, 생각보다 잘했네, 나는.
생각보다 잘했다고? <laughs> 이게
<laughs> 내가 걱정하던 건 이상으로 잘했는데?
이게 이게 생각보다 잘한 거야?
오! 아니야, 내가 걱정하던 건 이상으로 잘했어.
아 그래?
어, 봐봐.
브로우가 여기 그려 여기 그려져 브로우가.
아, 이거 아이라이너야?
어.
<laughs> 어?
아이라이너가 왜 밑에 달려있니?
아, 죄송합니다. 아, 나름 발색은 열심히 했네요.
오, 열심히 한데 입술이 참 매력적이네요.
봐봐. <laughs> 나 나름 정리한다고. 땀. 아, 지금 메이크업 유튜버처럼 하는 거야? <laughs> 아, 다크서클 왜 이렇게. 아, 아, 배 아파. 끝인가요?
네.
네, 끝을 내보죠.
네. 어떠신가요? 여러분 마음에 드셨나요?
응.
<laughs> 왜 본인이 마음에 본인이 마음에 들어하면 어떡해?
나는 난, 나는 아, 근데 나 생각보다 난 내, 내 생각 이상으로 난 마음에 들었어.
코 옆에 붉은기가 저 중요하시다면서 여기 하나도 안 발렸네 여기.
<laughs> 시끄러워.
<laughs> 시끄럽다고?
<laughs> 왜 이렇게?
그럼 여기까지!
어. 아, 이거 봐도 봐도 적응.
거꾸로 매달려서 메이크업을 받은 김남욱이었습니다.
안대를 쓰고 메이크업을 해준 노루군이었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릴리 메이맥 얼굴을 클릭해서 구독, 그리고 노로 바이러스를 클릭해서 다른 영상도 보러 가주세요.
이 영상도 재밌답니다.
그럼 안녕.
안녕.
뱀.